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복된 새날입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70장 70장. 피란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말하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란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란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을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오늘도 주일에 새날을 주시고 첫 시간에 은총 주님께 경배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일의 은혜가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성도들과 가정과 모든 식구들에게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16장 216장 성자의 귀한 몸 나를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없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에스겔 33장, 에스겔 33장 1절로 9절입니다. 에스겔 33장 1절로 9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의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으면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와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시대마다 바로 파수꾼을 세우신, 이 파수꾼은 적이 오면 경고의 나팔을 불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경고의 나팔. 이 시대 믿는 사람들, 주의 종이나 또 우리 믿는 성도들은 바로 파수꾼입니다. 이 시대에 경고의 나팔을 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적이 오는 것을 보고도 파수꾼이 경고의 나팔을 불지 아니하면 이 시대의 사람들이 멸망당할 때 그 피값을 파수꾼에게 찾겠다, 이 말씀이에요. 불었는데 듣지 않고 적에게 죽으면 그는 자기 피가 자기에게 돌아가는 것이고, 파수꾼은 불기만 했어도 책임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10절부터는 의인이 끝까지 의를 지킨 경우, 의인이 나중에 삐딱해진 경우, 악인이 정신 차리고 다시 회개하고 돌아온 경우, 이런 경우를 쭉 이제 이어서 확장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고의 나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을 알려면 앞에 66권, 앞에 65권 전체를 깨달아야 66번째 요한계시록을 깨달을 수 있다고 하는 말이 바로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세 가지 종류의 재앙이 7씩 나와요. 그 첫 번째가 일곱 인의 재앙, 두 번째는 일곱 나팔의 재앙, 세 번째는 일곱 대접의 재앙. 그러니까 인이란 말은 도장 찍을 때 인하죠. 그 도장. 이 인이란 건 뭡니까? 도장 찍혀 있으면 아, 이거 진짜 계약서구나. 그 사람 도장이 있고 이 사람 도장이 있는 거 보니까 둘 사이의 계약이구나. 도장만 봐도 알아요, 몰라요? 알게 되는 것처럼 인이란 것은 증거입니다.
또 인이란 것은 보증이에요. 보증하는 거예요. 이 계약서에 도장 없는데 누가 믿어요? 아이고, 도장이 빠졌네. 그래가지고 도장을 안 찍었으면 인정 안 해도 돼요. 인이란 것이 바로 증거 또는 보증 이렇게 되는 그 일곱 인의 재앙은 이제 뭐 흰말 탄 자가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또 이기려 하더라. 두 번째는 붉은 말, 세 번째는 검은 말, 네 번째 청황색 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재앙이 임하는데 그게 뭡니까? 주님이 그것만 봐도 오셔요, 안 오셔요? 오신다는 증거예요. 지금 이 세상이 지금 아니 잘 먹고 잘 살려고 노력해도 모자른 밤에 자꾸 파괴하는 놈들이 있어요, 없어요? 불지르는 놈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 요게 다 주님이 오신다는 증거예요. 아, 저렇게 세워도 모자란 판에 자꾸 세운 거를 때려 부수고 땅으로는 땅굴 파고 위로는 불 지르고 이런 놈들이 있구나. 아, 요게 주님이 오신다는 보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일곱 나팔의 재앙은 주님께서 야, 내가 온다고 했는데 왜 니들 정신 안 차리냐? 매 좀 맞아야 정신 차리겠니? 그래서 일곱 나팔은 바로 경고의 재앙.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경고의 재앙. 예, 경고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올 테니까 염려 말고 기다리라, 이런 뜻으로 재앙을 주시고, 두 번째는 경고의 재앙. 그러니까 보증의 재앙보다 경고의 재앙은 좀 더 큰 거예요. 아니, 보증을 해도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 안 차렸다가 경고의 나팔을 불면 그때쯤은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 안 차리네. 그럼 하나님이 화가 나요, 안 나요? 나시죠. 그때는 이 진노의 재앙, 일곱 대접의 재앙은 진노의 재앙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계시록이 그때 끝에 가서 이루어지기만 하나요? 계속 우리 때도 이루어지는 건가요?
우리 때도 2000년 전에 쓰여질 때는 이 계시록에 아무 쓸데없 없었어요. 2000년 전 성도들에게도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그때도 음녀가 있고 짐승이 있고 666이 있고 이마에 표를 밟고 손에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도 있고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을 새긴 사람도 있고 다 여러분들 파수꾼이 바로 먼저 믿는 우리입니다. 특히 말씀을 증거하는 이 목회자들은 특별한 파수꾼이에요. 그런데 파수꾼이 경고의 이 나팔을 안 불고 엉뚱하게 반대로 적이 오는데 적이 안 온다 이 가짜로 우리나라 최모신가 목사라는 타이틀 들은 자가 있었죠. 대통령 당선자 그 부인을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선물 주면서 다 찍어 가지고 다 언론에 다 폭로한 자 있죠. 최재형. 그렇게 못된 짓거리, 아니 자기가 목사라는 직함을 내세우지나 말든가 그런 이 더럽고 추한 일을 하지 말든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또 거니 이 교단에서도 목사에서 잘렸어. 그런데도 잘렸으면 이름을 써야 돼요? 안 써야 돼요? 안 써야 되지. 그런데 딱 거니 언론에도 자기는 목사네 하고 그렇게 못된 짓거리 하고 국회에 나와서도 못된 증언을 하고 이 거짓 증언이죠. 급성 혈액암에 걸려서 미국 시민권자야. 그게 또 미국을 가고 싶은데 급성 혈액암으로 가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예요. 야, 어떻게 파수꾼이 나팔을 불 때 안 부는 것도 큰 죄인데 가짜로 반대로 부네. 적이 올 때는 안 불고 적이 안 올 때 불어 제껴. <laughs> 그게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조롱하는 거죠. 야, 근데 그런 최모씨 같은 자가 목사의 직함 가지고 그렇게 반대로 행동하는 놈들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 반 이상이 된다는 이 안타까운 이단이 아니어도 반 이상이 되니 이 나라가 이렇게 산에 불 지르는 일이 생기고 땅에 굴 파는 일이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여러분들. 그러나 파수꾼이 한 사람만이라도 깨어 있어도 한 사람 나팔을 들고 한 사람만 이 재앙을 피합니까? 듣는 모든 사람이 피할 수 있습니까? 듣는 모든 사람이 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바른 나팔을 부는 파수꾼의 소리를 자꾸 전파해야 돼. 우리 신병교육 때 갔다 온 그 영상이 막 이 순식간에 수백 이 조회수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걸 보면서 너무 감사해요. 신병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 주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우리 박재영 전도사님이 아주 편집을 잘했어요. 그러니까 편집 잘하니까 벌써 사람들이 거기 돌아보는 거예요. 그게 파수꾼의 나팔이에요. 우리가 입으로 전하든 링크로 전하든 또 사람들에게 전화로 전하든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더 울려 퍼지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일 새벽에 오늘 우리에게 파수꾼의 사명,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됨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경고의 나팔을 불 때에 시끄럽다고 핍박하고 그럴지라도 불어야 될 때는 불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할 때에 저렇게 붉은 물에 든 자들은 이 주의 종을 대적하고 거역하고 또 해꾸지를 합니다. 그런 것이 두려워서 그렇게 짖지 못하는 개처럼 홍길동처럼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런 홍길동처럼 그렇게 올바른 말을 증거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에 그 멸망하는 자의 피를 니들에게 갚겠다. 오늘 엄중한 경고를 하십니다. 우리 파수꾼의 나팔 소리가 우리 교회에서 지체되지 않고 주저되지 않고 왜곡되지 않고 담대하게 증거됨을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사역자 목사님들, 아버지 올바른 파수꾼의 나팔을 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중직자들, 장로님들을 비롯한 중직자들이 올바른 나팔을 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아버지 파수꾼의 나팔을 올바르게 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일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가정의 온 식구들에게, 자녀손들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지켜주시고 위로의 영이 필요한 가정 위에 위로의 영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은혜가 필요한 가정에게 치료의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회복이 필요한 가정 위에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